시작해 move. Here we go. Wow. 구름을 가는 기분, 때론 설레는 이유, 자꾸 커지는 나의 꿈. Tell me I'm a super rookie. 매일 반짝이는 눈빛 노는 것보다 좋아. 춤출 때 feel alive. 어른들은 쉽지 않다 해. 너 나를 의심은 안 할래. 문을 너의 빛을 향해. Baby 성큼성큼 달려 이만큼만큼 왔는 걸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무대 위에 ICON. Jumping jumping be me. 온 맘이 많이 두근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빛나는 아이콘. 줄 서 나란히 날 따라해. We can't wait. Hey, 틀리면 어때? Yeah. 처음부터 다 완벽하지 못하니까 한 번 더 부딪혀봐. 용기 내볼 다시 해봐. 만들어가 나만의 가 즐겨봐 now now now. 비교는 안 할래. 잔소리 away. 꿈을 향해. Baby 성큼성큼 달려 이만큼만큼 왔는 걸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무대 위에 ICON. Jumping jumping be me. 온 맘이 많이 두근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빛나는 아이콘. Forever ever I'm gonna prove it. Forever ever 나만의 무기로 세상을 뒤집어 놔. 내 꿈 그 위에 올라타. Together ever 시작해 move your life. 시간 날 보면 강해져. The way, the way. 작은 하나 모두 소중해. 잘하고 있다고 말해줘. 길을 이끄는 건 그 무엇도 아니다. 나, 나, 나. Baby 성큼성큼 달려 이만큼만큼 왔는 걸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무대 위에 ICON. Jumping jumping be me. 온 맘이 많이 두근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빛나는 아이콘. Forever ever I'm gonna prove it. Forever ever 나만의 무기로 세상을 뒤집어 놔. 내 눈 그 위에 올라타. Together ever 시작해 모두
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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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스입니다. 이름처럼 또 무대 위에서 아이콘 그 자체였죠? 네, 맞습니다. 이 특별한 무대를 보여준 또 피어스 멤버들에게 직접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
둘, 셋, We are 피어스. 안녕하세요, 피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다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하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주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피날레를 또 완벽하게 마무리해준 피어스팀 그리고 아이콘 정식 발매를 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네, 진짜 여러분들 오늘 클레버 정기 공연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다시 한 번 더 뭐라고요? 아, 제가 원래 이 조명들 때문에 눈이 부셔야 되시는데 우리 관객분들도 너무나도 열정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또 관객분들에게 또 눈이 부십니다. 네, 오늘 정말 봄날과 함께 8팀의 무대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정말 잊지 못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고생해준 멤버들을 모두 무대 위로 불러볼까요? 멤버들 모두 나와 주세요. 네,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 여러분들 박수! 네, 우리 친구들 조심조심 올라와 주시고요. 네, 조심조심 올라와 주세요. 네, 앞쪽 계단 조심하세요. 앞쪽으로 쭉쭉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천천히 천천히 조심조심 올라와 주세요. 네. 정말 우리 오늘 정말 밤낮으로 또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했다고 하는데 우리 멤버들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또 우리 관객분들께서 너무나도 또 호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더 무대가 또 빛이 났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조심조심 올라와 주시고요. 네, 앞쪽에 계단 조심하세요. 네, 밑에 계단 보고 네, 안전하게, 네, 안전하게 조심조심. 네, 앞으로 앞으로 네, 조심조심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와, 우리도 이렇게 멤버들이 다 올라오니까 무대가 또 더 꽉 차고 빛나 보이는데요. 와, 너무 아쉽지만 진짜 이제는 또 이번 공연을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클레버의 공연은요, 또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클레버 아카데미에서는 춤과 열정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클레버 무대에 함께 서고 싶거나 열정 넘치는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클레버 아카데미에 등록해 주세요. 그리고 당신이 빛나는 이유, 클레버와 함께하세요. 네, 저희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모든 팀이 함께 인사를 드릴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건강하시고 따뜻한 봄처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네. 우리 또 사진 찍으실 분들은 네, 차례차례 또 우리 가족들 올라오셔서 축하를 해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